자, 안녕하십니까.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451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여래십대 발원문의 탐진치를 없애기 위해서 이제 계정혜를 힘껏 닦기 원한다라고 하는 원아근수 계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법요집 210페이지, 해설집 불교학개론 8권 109페이지, 여래십대 발원문 가운데 저는 이제 모든 불법 늘 배우기 원합니다 라고 하는 원아항수 제불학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원아항수 제불학이다 라고 하는 것은요, 저희 이제 모든 불법 늘 배우기 원합니다 의 뜻인데요. 모든 불법이다 라고 하는 것은요, 석가모니 부처님의 연기법을 비롯한 아미타불의 48대원, 약사여래불의 12대원, 관세음보살님의 10대원, 보현보살의 10대원, 이러한 모든 불보살님들께서 깨우친 이러한 진리의 법을 말하는 것인데요. 모든 불보살님의 학문은요, 공통적으로 중생을 구제하고 번뇌를 끊고 법문을 배우고 불도를 다 이룬다라고 하는 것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탐진치를 끊고 삼악도를 벗어나는 가르침인데요. 결국 마음을 다스려서 이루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 닦는 법을 터득하겠다는 것이지요. 부처님께서 해탈을 하시고 인생과 우주를 살펴보니 생은 생이 아니고 멸은 멸이 아니고 또한 나고 죽음은 본래 허망한 것이며 또한 진리의 실상은 영원하다. 이게 바로 금강경에 나오는 구절이기도 하지요. 행복이나 불행은 본래 없는 것이지요. 우리 스스로 마음에서 어떤 것을 느끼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찾아오는 것인데요. 일체 모든 법은 오직 마음에 생기는 것이니 마음 밖에서 달리 도를 구하는 것은 결국 올바르지 못한 것이다 라고 하였죠.
거울과 같은 그러한 마음은 본래 청정하고 모양과 색깔이 본래 공인데 도 자체는 어려움이 없다라고 하죠. 단지 우리가 분별과 선택만을 피하면 되는 것인데 사람과 미움을 떠나버리면 환하고 뚜렷하게 알게 되리라 라고 했죠. 밖으로 얽힌 이는 쫓지 말고 또한 안으로 헛것에 머무르지 말되라고 했는데 밖으로는 어떤 육경의 대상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안으로는 바로 우리 눈, 귀, 코, 요, 몸뜻이 어떤 상에 끄달려 간다거나 색성향 미촉법에 끄달려가는 자체를 우리는 다 헛것이다, 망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마음이 한결같이 평화로우면 장애는 흔적 없이 거쳐지게 되리라 라고 했는데요. 경의 문자는요, 표식이나 손가락과 같죠. 그림자나 메아리와 같은 것이에요. 표식을 의지해서 우리가 달을 보는 것, 이런 것이니까 그림자나 메아리는 같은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표식을 의지해서 우리가 사물을 취하죠. 또 손가락을 의지해서 달을 본단 말이죠. 그러나 달은 손가락이 아니고 표식은 바로 사물이 아니에요. 우리가 경문을 의지해서 법을 취하는 것이고요. 경은 법이 아니지요. 아무리 읽고 써도 그래서 소용이 없는 것이고요. 또한 우리가 경문은 육안으로는 볼 수 있지만 경문에 담겨 있는 그 법은 마음의 혜안이라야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혜안이 없는 자는 그 경만 보고 법을 보지 못하고요. 혹여 그 법을 보지 못한다라고 하면은요, 부처님의 뜻을 알지 못할 것이고요. 부처님의 뜻을 알지 못한다라고 하면 부처님의 도를 이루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부처님의 마음을 알고 자신의 마음을 알고 또한 마음을 잘 다스리는 모든 부처님 법을 늘 배우겠다라고 해서 원아항수 제불학하고 우리가 서원을 세우는 것인데요. 바른 진리를 전한 SI 불교교육방송 Svaha 천일교도 천일법문 제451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